시설관리자님 안녕하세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도입된 항공장애표시등 자체점검과 관련하여 항공장애표시등 관리이력 현황표 작성 및 자체점검 가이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항공장애표시등 자체점검 제도는 시설관리자의 자발적 관심과 책임감 함양을 목적으로 공항시설법 제삼십육 조 제칠 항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이십구 조 제사 항에 따라 도입되었습니다. 항공장애표시 등의 점검 주기는 매년 일 회이며 작성된 관리이력 현황표는 최소 삼 년 이상 보관하여야 합니다. 자체 점검은 크게 사전 준비 단계, 현장 점검 단계, 서류 점검 및 정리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사전 준비 단계는 자체 점검을 위한 자료와 양식을 출력하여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이후 현장 점검 단계에서 장애물이 위치한 현장의 표시등 및 주간 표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류 점검 및 정리 단계를 통해 앞서 준비한 서류와 점검 결과를 확인하여 정리합니다. 이렇게 자체 점검을 모두 완료하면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알려드린 방법에 따라 시스템에 등록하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그럼 자세한 자체 점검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점검 준비 단계에서는 공단에서 배포한 자체 점검 가이드를 숙지하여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관리하고 계신 관리번호 수량만큼 관리 이력 현황표 서식과 작성 예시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지방항공청의 항공장애 표시등 민원서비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신고 내역을 확인하고 신고 내역 현황을 출력합니다. 이와 함께 지방항공청에 신고한 신고 내역이나 공단에서 검사 후 보내드린 검사표 등을 함께 준비합니다. 다음은 현장 점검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장에 설치된 모든 표시등의 종류와 수량, 제어반을 확인합니다. 이때 설치된 모든 표시등의 정상작동 여부, 청결 상태, 기능장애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또한 섬광주기가 있는 고광도와 중광도 표시등은 분당 섬광 횟수를 체크하여 현황표에 작성합니다. 다음은 서류 점검 및 정리 단계입니다.
먼저 현장에서 확인한 표시등 종류와 수량이 앞서 준비한 지방항공청에 신고된 내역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여 점검 결과를 작성합니다. 특히 점검을 실시하는 해당 연도의 이력 중에 지방항공청에 고장 또는 고장 복구를 신고한 이력이 있는지 확인하여 점검 결과를 작성합니다. 추가로 예비품 확보 상태나 교체 공사 내역, 특이사항을 확인하여 점검 결과를 작성합니다. 마지막 점검 단계에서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를 한 후 관리자명, 현장 점검자의 성명, 서명, 점검 일자를 기록합니다. 작성된 관리 이력 현황표는 삼 년간 원본이나 사본 또는 스캔본으로 잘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지방항공청에 신고된 관리번호 한 개당 관리 이력 현황표를 한 개씩 작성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럼 관리 이력 현황표의 세부 작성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 관련 작성 방법입니다. 관리번호, 장애물 명칭, 장애물 종류는 지방항공청에 신고된 정보와 일치하도록 기입하여야 합니다. 관리자 명에는 장애물에 대한 관리 책임이 있는 사람의 이름을 기입해야 합니다. 소재지에는 장애물이 위치한 정확한 지번 또는 도로명 주소를 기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애물 높이는 장애물의 지면 또는 수면 높이를 기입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표시등 및 주간 표지 현황 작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항공장애 표시등 현황의 종류는 고광도, 중광도, 저광도 형태와 종류별로 구분하여 설치된 표시등을 모두 기입해야 합니다. 운영 방식은 자동과 수동으로 구분되는데요. 광센서 방식인 경우에는 자동으로, 타이머 등 수동 방식인 경우 수동에 체크합니다. 감시장치는 감시 판넬, 시스템, 씨씨티비 등으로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방식은 시각적 감시에 체크합니다. 다음으로 항공장애 주간 표지 현황의 종류는 도색, 표지구, 깃발로 구분되는데요. 도색의 경우는 도색 색깔과 등분, 적색 및 백색의 개수를 기입하고, 표지구는 총 경간 길이와 적색 및 백색구의 개수, 기는 기 설치 개수를 적어줍니다. 세 번째로 점검 결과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항공장애 표시등 점검 결과의 작성 방법입니다. 신고 내용과 일치한다면 네 체크합니다. 그러나 신고 내용과 불일치하면 아니오에 표기하고 세부 내용을 상세 기입란에 기입합니다. 만약 표시등이 없는 경우라면 해당 없음에 체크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 번 질문입니다. 신고된 표시등이 정상 작동하는 경우라면 네로 체크하시면 되고, 고장난 표시등이 있을 시에는 아니오로 체크하고 세부 내용을 상세 기입란에 기입합니다. 표시등이 없는 경우라면 해당 없음에 체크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삼 번 질문입니다. 점검일에 해당 연도에 표시등에 장애가 발생하여 지방항공청에 통지한 경우에는 네를 체크하고 상세 내용을 상세 기입란에 작성합니다. 점검일에 해당 연도에 표시등에 장애가 발생하였지만 지방항공청에 통지하지 않았다면 아니오에 표기합니다. 점검일에 해당 연도에 표시등이 없는 경우라면 해당 없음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사 번 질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점검일에 해당 연도에 표시등의 장애를 복구하고 지방항공청에 장애 복구를 통지했다면 네 체크해주고 상세 내용을 상세 기입란에 작성합니다. 반면 점검일에 해당 연도에 표시등의 장애가 발생하였으나 지방항공청에 복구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아니오에 체크합니다. 점검일에 해당 연도에 표시등이 없는 경우라면 해당 없음에 표기합니다. 다음으로 오 번 질문입니다. 점검일 현재 섬광이 되는 고광도 또는 중광도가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 네로 표기하고 일 분당 섬광 횟수를 기입합니다. 점검일 현재 섬광이 되는 고광도 또는 중광도가 기준에 부적합하는 경우에는 아니오로 표기하고 일 분당 섬광 횟수를 기입합니다. 섬광이 되는 고광도 또는 중광도가 없거나 표시등이 없는 경우에는 해당 없음에 표기합니다. 다음으로 육 번 질문입니다. 점검일 현재 설치된 모든 종류의 표시등별로 한 개 이상의 예비품을 가지고 있거나 예비품을 확보할 수 있는 업체와 연락체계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네 체크합니다. 점검일 현재 설치된 모든 종류의 표시등별로 한 개 이상 예비품을 가지고 있지 않거나 예비품을 확보할 수 있는 업체와 연락체계를 유지하고 있지 않는 경우에 아니오로 체크하고 세부 내용을 자세히 기입합니다. 해당 없음은 표시등이 없는 경우에 표기합니다. 다음 칠 번 질문입니다. 점검일 현재 표시등에 오염, 퇴색, 이물질 등이 없어 정상적인 표시등 운영이 가능한 경우 네 체크합니다. 점검일 현재 표시등에 오염, 퇴색, 이물질 등이 있어 정상적인 표시등 운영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아니오에 체크하고 세부 내용에 자세히 기입합니다. 표시등이 없는 경우에는 해당 없음에 체크합니다.
다음으로 항공장애 주간 표지 점검 결과와 관련한 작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질문과 관련해 신고 내용과 일치하는 경우에는 네 체크합니다. 그러나 신고 내용과 불일치하는 경우라면 아니오에 체크하고 세부 내용의 점검일 현재 지방항공청에 신고된 내용과 실제 현황의 차이를 자세히 기입합니다. 주간 표지가 없는 경우 해당 없음에 표기합니다. 다음으로 이 번 질문입니다. 신고된 주간 표지에 탈색, 손상, 오염된 부분이 있는 경우에 네로 표기하고 세부 내용에 자세한 사항을 기입하고 신고된 주간 표지에 탈색, 손상, 오염된 부분이 없다면 아니오에 표기합니다. 주간 표지가 없다면 해당 없음에 체크합니다. 다음으로 삼 번 질문입니다. 점검일의 해당 연도에 주간 표지의 기능장애가 발생하여 지방항공청의 기능장애 발생을 통지했다면 네 표기하고 세부 내용에는 기능장애 발생 통지일자를 기입합니다. 점검일의 해당 연도에 주간 표지의 기능장애가 발생하였으나 지방항공청에 기능장애 발생 통지를 하지 않았다면 아니오에 표기합니다. 만약 점검일의 해당 연도에 주간 표지의 기능장애가 발생하지 않았거나 주간 표지가 없는 경우라면 해당 없음에 표기합니다. 다음으로 사 번 질문입니다. 점검일의 해당 연도에 주간 표지의 기능장애를 복구하여 지방항공청의 기능장애 복구를 통지했다면 네 표기하고 세부 내용에 기능장애 복구 통지일자를 기입합니다. 아니오는 점검일의 해당 연도에 주간 표지의 기능장애가 발생하였으나 지방항공청에 기능장애 복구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에 표기합니다. 점검일의 해당 연도에 주간 표지의 장애 복구가 되지 않았거나 주간 표지가 없는 경우에는 해당 없음에 표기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분야 점검 결과와 관련한 작성 방법입니다. 일 번 질문과 관련해 점검일 현재 최근 일 년 이내에 교체 또는 재도색을 실시했다면 네 표기하고 세부 내용에는 교체 또는 재도색 실시 일자를 기입합니다. 아니오는 점검일 현재 최근 일 년 이내에 교체 또는 재도색을 실시하지 않는 경우에 표기합니다. 일 번 질문에는 해당 없음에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이 번 질문에는 자체 점검과 관련하여 특이사항이 있으면 기입하시고 특이사항이 없다면 특이사항 없음으로 기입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점검자 성명에는 표시등 또는 주간 표지의 상태 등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현황표를 작성한 사람의 성명과 서명을 기입합니다. 점검 일자에는 표시등 또는 주간 표지의 상태 등을 점검한 일자를 기입합니다.
이렇게 자체 점검을 통해 작성된 관리 이력 현황표는 시스템에 업로드해야 합니다. 추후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자체 점검 사이트를 알려드리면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시설 관리자님께서 사전에 알려주신 휴대폰 번호 또는 이메일로 해당 관리번호와 인증코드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시설 관리자님께서는 받으신 관리번호와 인증코드를 홈페이지에 입력하시어 자체 점검의 관리 이력 현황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로그인하신 이후에는 해당 점검 연도의 자체 점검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우선 앞서 작성된 관리 이력 현황표의 기록대로 꼼꼼히 입력하시면 됩니다. 앞서 작성된 관리 이력 현황표와 일치하도록 작성하여야 합니다. 정보가 누락된 곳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등록 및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설 관리자님께서 등록하신 관리 이력 현황표는 한국교통안전공단 업무 담당자가 이상 유무를 모두 확인할 예정입니다. 만약 등록하신 관리 이력 현황표에 문제가 있다면 공단에서 별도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항공장애 표시등 자체 점검 가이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